자, 오늘은 유산소부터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왜냐면 유산소가 좀 체력 키우기에 좀 좋아요.
아, 내가 물어보고 왔어야 되는데.
그리고 하체 운동도 같이 할 수도 있기도 하고, 대신에 저 박스로 하면은 높이가 더 높기 때문에 더 힘들어요. 근데 제가 조금 봐드렸어요.
네, 그 약간 유아용 박스로 내려주셨나?
<laughs> 좀 낫죠? 그래도 힘듭니다. 자, <laughs> 자, 스텝은 약간 지금은 약간 스트레칭성. 오른발 올려놓고, 어, 그쵸. 오른발 올려놓고 쭉 스트레칭. 그대로 뒤쪽으로. 후, 그렇죠. 다시 발, 왼발 내려놓고 오른발 살짝 뒤로 가서 콕 찍고, 그쵸. 다시 오른발 올려놓고 스트레칭. 그쵸. 요, 요렇게 반복할게요. 조금만 앞으로 올게요.
어, 시작부터 이거.
약간 스트레칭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지금은 유산소보다는. 그래서 열 개, 열 개씩 할 거예요. 한 발씩.
카메라를 보면 나, 나쁜 얘기 하지 않는
네. 자, 우리 오른, 오른발 뒤로 콕 해놓고 먼저 준비할게요. 그 다음에 오른발 올려놓고 스트레칭 후. 다시 내려왔다가 쭉 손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쭉 스트레칭.
더 올려요? 팔을?
그렇죠. 후, 너무 빨라요. 지그시. 그쵸. 다리를 들어 올리는 건 엉덩이입니다. 후, 네 개. 시선도 살짝 더 위쪽, 완전 사선으로 쭉 스트레칭 시켜주세요. 여섯, 일곱, 후. 발가락만 콕 찍고 오세요. 여덟, 콕, 아홉, 콕, 열 개. 그렇죠. 반대쪽 다리. 시작. 하나,
이게 나갔다.
후, 두 개, 후, 세 개, 후, 네 개,
오른다리 더 들어야 돼요?
후. 아니요, 괜찮아요. 무릎 안 구부리셔도 돼요. 무릎 최대한 펴서 엉덩이 힘으로 들어 올리세요. 여섯,
이것도 불안정한데.
그쵸. 후, 일곱. 천천히, 천천히. 그래서 천천히 하시는 거예요. 천천히 하셔야 돼요. 여덟, 후, 아홉, 마지막 후, 열 개. 그쵸? 자, 이제는 그냥 기본 스텝. 기본 스텝.
아니, 안 끝났어요?
오왼, 오왼. 이거 저번에 하셨었던 거. 오른발 올라가고 왼발 내려오고.
고수선생님 저는
그죠, 맞아요.
저기 했어.
엄청 슬림해지셨다.
그쵸.
네, 처음 저희 만났을 때에 비하면.
내가 이제 체험을 많이 하잖아요. 그분들만 처음 보니까 아, 좀 살을 좀 빼셔야겠다.
네. 어, 어.
내가 좀 억울한 거지.
그러면 이제 그 첫 저희 만났을 때 그 <laughs> 영상각 한번 보여주시면 칭찬해 주실 거예요.
아니, 좀 창피하죠. 조금 창피하죠. 이거 그냥 방금처럼 하면 되나요?
네, 네 맞아요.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 개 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저 왼발 바로 준비. 시작. 왼, 오, 왼, 오, 세 개, 네 개. 우리 거울, 거울에 비춰진 스텝 박스 볼게요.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그렇죠. 자, 이제는 더 이제 speed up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호흡 뱉을 때
다 요새 다 안 보시네요, 선생님.
왜요, 왜요?
이 원망의 눈길 내가 지금 딴 데 보시죠.
왜요? <laughs> 그 쏘는 순간 이렇게 눈을 피하죠. <laughs> 왜냐면 저는 약간 마음이 약한 편이기 때문에 그런 거 보면 조금 그래서 요렇게 여기쯤 오면 눈을 딱 피합니다.
어. 네, 아, 제가 그 부분을 항상 공격을 하는데
제가. <laughs> 자, speed up 할 거예요.
다시 오른쪽부터 하는 거죠.
네.
좀 이따가 욕 조금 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복부 더 힘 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개. 그렇죠. 호흡 한번 골라주시고 힘들다고 어깨 축하지 마시고 어깨 쭉 펴서. 자, 왼발 바로 갑니다. 시작. 왼, 오, 왼, 오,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개. 그렇죠. 호흡 좀 골라주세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 저거 왜 안 치우시죠?
<laughs> 어떤 거요?
왜 계속, 계속 앞으로 가기만 하고 안 없어지지?
어떤 거요? <laughs>
어, 얼른 넘어가시죠.
좀 오늘은 조금 숨 좀 조금 이렇게 하고 카디오를 조금 높여서.
네. 내가 식단만 보낼 게 아니었다고. 아, 그랬어요.
<laughs> 아니에요. 그게 아니었어도 오늘 하려고 했어요. 자, step up이랑 비슷해요. 근데 아까 우리 처음에 했었던 거 있죠. 콕 찍고 다시 와서 했었던 거.
네.
그거랑 스텝은 비슷합니다. 콕 찍고 와서 킥, 후, 후, 이렇게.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게 하복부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대신에 들어 올릴 때 쉬, 이때 복부 쏙 집어넣기.
연습할 땐 하면 안 돼.
네, 연습, 연습 한번. 네.
연습할 때는 힘이 빠지기 때문에.
킥. 아, 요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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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알죠.
요거 아니에요? 요거예요?
힘이 없어서 제가.
<laughs>
내가 힘이 없어서. 본, 본에 이렇게 올라가면 되잖아요. 그죠?
네네네, 알겠습니다. 준비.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 된 거예요. 쿡.
아니요, 이, 이거 다리는, 아, 어, 뒤로 내려와서.
마지막에 푹 찍는 거죠?
네, 다시 킥, 킥, 요렇게. 시작. 킥, 그쵸. 후. 자, 대신에 상체 세우세요. 다리를 많이 올리세요. 후. 안 찍어도 돼요. 괜찮아요.
아, 맞아요.
그렇죠? 근데 상체는 세우세요. 쉬. 그렇죠. 후. 여섯. 후. 일곱. 후. 자, 내려왔을 때 살짝 이렇게 우리 이렇게 뛰어가는 그 느낌 있죠? 빨리 달리기 할 때. 그 느낌으로 상체 조금 더, 네, 굽혀주세요.
상체 약간 굽혀요?
그쵸? 후, 열 개. 후. 둘.
오늘 음악 잘 뽑았네.
후, <laughs> 세 개. 넷. 후, 다섯. 상체 피세요. 그쵸? 여섯. 후, 일곱. 후. 아홉. 마지막. 후, 반대쪽 다리. 그쵸? 상체 여기 올라왔을 때 킥 할 때는 상체 좀 펴서 펴서 해주시고 내려왔을 때는 달리듯이 갔다가 다시 킥.
네.
왜냐면 힘들다 보니까 이게 몸이 점점 이렇게 되거든요.
맞아요.
<laughs>
힘들어요.
네. 자, 스무 개.
그렇죠. 그렇죠. 둘, 셋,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개, 후, 하나, 후, 두 개, 후, 세 개, 후, 네 개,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후, 아홉, 마지막, 후, 열 개. 그렇죠. 조금 호흡 골라주시고, 어, 아직 호흡이 많이 안 올라오신 것 같은데요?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오.
이럴, 이럴 줄 알고 오늘 잠 많이 자고 왔지.
어, 잘하셨어요. 자, 이제 또 위치가 옮겨지고요.
숨이 안 쉬어.
<laughs> 자, 이제는 사이드로 하실 거예요. 이쪽 거울 보고 하실 거고요. 첫 사이드 스텝으로 일 번, 이 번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우리 <laughs> 그러니까 요거, 요거 일 번, 이 번 있고 마지막 한 동작에 총 세 동작 남아있어요.
포기했어요, 그냥. 하시면 돼요.
네. <laughs> 그냥 요거는 조금 쉬워요. 오른발, 왼발 내려갔다가 다시 오른발 올라오면 돼요. 자, 근데 요거를 빠르게 하겠죠. 둘, 셋, 이렇게. 그래서 오른발 먼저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오른발 스텝, 우리 그냥 이거 스텝이랑 비슷하죠. 근데 이거를 옆으로 하는 거고요. 당연히 오른발 내려갔으니까 그 다음에는 왼발. 이렇게 스무 개. 올라가는 게 하나예요. 올라가서 준비. 자, 연습 먼저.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쵸. 그래서 상체를 살짝 이렇게 숙이고 하시면 조금 더 편합니다. 무릎도 다 편다는 느낌보다는 살짝 구부린, 그쵸, 힌지 자세에서 하시면은 좀 더 빨라요. 준비 시작. 그쵸. 후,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쿵쿵 소리 안 나게. 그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자, 왼발 준비.
아침부터 준비를 하셨으니까
<laughs> 재밌지 않나요? 전 준비하면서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난 지난주에 왔어야 되는데. 아,
자, 요것도 연습 한번. 왼발이기 때문에 좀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그쵸. 그겁니다. 준비 시작. 왼오, 왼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상체 조금 더 숙이세요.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저.
내가 적응이 좀 안 맞구나. 하면서 거울 보니까 뭔가 여기 여기를 제대 정확히 뭔가 분배를 안 해서
아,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음.
그렇죠.
네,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
네.
<laughs> 자, 그 다음. 그냥 콕 찍고 오시면 돼요. <clears throat> 요렇게.
들어올 것 같은 느낌.
네, 이렇게 콕 찍고 오시면 돼요.
뭐 이렇게 준비 많으시지?
<laughs> 스텝박스 새로 들어온 기념.
저거 아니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어, 맞아요. 저거 진짜 힘들어요. 높아가지고. 얘도 키를 키울 수 있기는 한데 <laughs> 키워도 쟤보다는 낮아서
네, 저거 높네.
네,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방금 하신 게
콕, 콕.
이건가요?
네, 맞아요. 그냥 엄지발가락 콕 찍고 오시면 돼요. 그쵸? 엄지발가락으로 밀고 올라오시면 돼요. <laughs> 엄지, 엄지발가락 파워로.
엄지가 하나도 안 돼.
네. 시작.
오호.
뛰어야 돼요. 약간 점프, 점프. 그쵸? 점프, 점프. 자, 이제부터 <laughs> 숫자 셀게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조금씩 앞으로 가세요. 둘, 셋, 거기서 넷, 다섯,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그렇죠. 열 개 더. 하나, <laughs> 둘, 셋, 네 개, 다섯, 그렇죠.
아, 재밌다. 이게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마지막. 그렇죠. 자, 피날레. 피날레. <laughs> 원래 피날레 저 다른 분들은 저 박스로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마음에 들었어.
<laughs> 네. 자, 마지막이에요. 사이드이고 아까 올라와서 킥 했던 거랑 똑같아요. 근데 사이드에서 하는 거예요.
하나, 후, 두 개, 셋. 대신에 옆으로 좀 다리 좀 넓게 멀리 보내주시고
방향이 이쪽인가요? 사선인가요?
약간 사선이 편하실 거예요. 완전 옆쪽보다는 약간 사선이 좀 더 뻗기가 더 편하실 거예요. 자, 이때 이 다리로 여기로 지지, 얘로 엄청 딱 말뚝 박아 놨다 생각해 주시고 후, 후. 자, 요거 박스가 많이 낮기 때문에 서른 개 할게요. 자, 선택. 저걸로 스무 개 하느냐, 이걸로 서른 개 하느냐.
내 눈을 피하신 줄 알았어.
<laughs> 어떤 게 더 나으세요? 이걸로. 알겠습니다. 맞아요. 저건 스무 개 해도 힘들어요. 자, 연습 한 번만. 자, 발이 매트 밖으로 나오지 않게만 해주세요. 그쵸? 자, 그리고 살짝 상체 더 숙여야 돼요. 내려왔을 때. 그쵸? 그리고 올라왔을 때
연습, 연습을 하면
아까랑 똑같아요. 시작. 하나, 후, 둘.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발가락 콕, 셋, 후, 네 개, 다섯, 후, 여섯, 팔, 일곱, 여덟, 아홉. 여기 더 누르세요. 열 개. 하나, 둘, 셋, 후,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개. 맞아요. 거기 아프신 거 맞아요. 잘하셨어요. <laughs> 딛는 다리가 힘든 게 맞습니다. 발 너무 라테랄 하지 마시고.
음,
그렇죠? 정면 보고 최대한 해주세요. 정면 보고. 너무 사이드로 가지 마시고. <laughs> 자, 이제 이십 분, 오, 이십 분이나 했어요.
제 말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유산소. Good, 좋습니다. <laughs> 자, 자, 나머지 삼십 분도 불태워볼 수 있도록.
오십 분 아니면 못 줘. 근데 분명히 이 부분은 방향성은 빠져.
어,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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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하나, 후, 둘, 후, 후, 셋, 넷, 다섯, 여섯, 더 빠르게요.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하나, 아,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쵸? 여섯, 팔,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개. 이제, 이제 치우고. <laughs> 자, 캐딜락 가서 누우세요.
되게
네. 너무 좋죠? 필라테스는 누울 수 있어서.
정말 정말 너무 좋습니다.
어, 어디로 놓을까요?
어, 네, 편하신 곳으로. 필라테스는 너무 좋은 운동이에요. 힘들면 이렇게 들어 누울 수 있으니까. 저는 항상 피티 할 때 이렇게 들어 눕거든요, 벤치에. 그러면은 코치님이 일어나. <laughs> 왜 자꾸 눕는 거야? 그러면서. <laughs> 자, 매트의 정중간에 누워주시고.
운동 그만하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선생님 운동 그만하셔야 되지 않나요?
어, 저 살 되게 많이 쪘어요. 못, 혹시 느끼시나요?
힘이 훨씬 낫습니다.
저 육 킬로그램 쪘어요.
어, 먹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짱 좋아합니다. 네. 저, 어, 일직선으로 잘 누워주신 건가요?
나름 이렇게 손도
어, 자, 어깨도 오른쪽으로 한 삼 센티미터 정도만 이동할까요? 네, 어깨만.
됐어요?
네, 좋습니다. 다리 우리 산 모양 만들어주시고, 그쵸, 호흡부터 손끝 멀리. 자, 어깨 한 번만 열까요? 저희 해부학적 자세라고 하면은 이렇게 어깨랑 같이 돌려서, 그쵸, 천장 본 상태. 어깨 쇄골이랑 더 멀리 길게 넓게 사용해 주시고, 팔꿈치 아래만 돌려서 손바닥이 바닥으로 갑니다. 그쵸? 이렇게 하면 어깨 좀 넓게 쓰실 수 있어요. 자, 여기서 호흡만. 다리랑 또 다 그냥 일단 힘 빼고. 둘. 복부 사용해서, 그쵸, 더 닫아요. 우와, 연습하세요? 마지막?
이제 거의 다 닫았어요.
너무 잘하시는데?
이제 거의 오토 됐어요.
뭐죠? 이 주 사이에 뭔가 엄청 많이 달라지셨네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 선생님이 하신 겁니다.
마지막. 자, 대신에 우리 뒤통수는 조금만 더 길게 쓸게요. 그쵸? 어깨 조금 더 힘 빼고. 그쵸? 자, 힙 롤 합니다. 우리 발 너무 멀지 않도록 엉덩이 가깝게. 자, 허벅지 뒤쪽이 아프시면은 발 조금 더 이동시키세요. 자, 호흡 마시고. 강하게 뱉으면서 imprint. 그쵸? 요거 유지한 상태에서 꼬리뼈부터 하나하나 천장. 그쵸? 어, 허리 너무 꺾이지 않도록. 엉덩이는 여기, 명치만 살짝 더 낮출게요. 그쵸? 여기서 등 뒤로 호흡 마시고 하나하나 하나 다운. 자, 오른쪽 골반 떨어졌어요. 살짝 올리세요. 그쵸? 그거 유지해서 내려가세요.
그쵸? 자, 한 번 더 마시고 강하게 뱉으면서 imprint. 배꼽 더 쏙 집어넣고. 그쵸? 맞아요. 오! 꼬리뼈부터. 어, 목에 힘 빼세요. 목에 힘 빼세요. 목 어깨 힘 빼세요. 그렇죠. 가볍게 하나하나 하나. 다운. 어깨랑 목 힘 빼세요. 턱 끄덕. 그쵸. 자, 힙, 우리 브릿지 느낌이긴 한데 이번에는 손과 발을 바닥으로 눌러내서 엉덩이가 그냥 늘, 들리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손을 떼려고 하면 안 떨어지게.
어, 떼는 거 아니었어.
<laughs> 안 떨어지게. 손 한번 꾹, 바닥 꾹, 그쵸. 다리도 꾹, 그쵸. 이 힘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그냥 엉덩이가 딱 들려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imprint 가지 않을 거고 뉴트럴에서 엉덩이만 그냥 살짝 up 시켜주시면 돼요. 호흡 마시고 imprint 아닙니다. 배꼽만 쏙 납작하게 허리랑 배랑 가깝게 만들어주세요. 복압 유지. 그 상태에서 손과 발 바닥 밀어내서 엉덩이 up. 많이 안 올라가요. 그렇죠. 다시 천천히 내려올 때는 분절하면서 하나하나 하나씩 다운. 어깨 힘 빼세요. 그쵸. 힘의 방향이 이렇게 길고 아래 수직 방향으로 가셔야 됩니다. 둘. 복부 잡아놓고 그대로 밀어서 up. 그렇죠. 다시 내려올 때는 천천히 down. Neutral까지. 그렇죠. 마지막 up. 으짜. 그렇죠. 다시 천천히 어깨 목 힘 빼세요. 그렇죠. 자, 엉덩이 조금만 더 활성화 시킬게요. 다리 들어주시고, 자, 보수 위에 발 골반 넓이만큼. 그쵸. 자, 발 그냥 다 올려놓은 상태에서 힙 롤 갈게요. 호흡 마시고 imprint 지나서 꼬리뼈부터 하나하나. 그쵸. 지지하세요. 지지. 어, 엉덩이 더 들어 올리셔야죠. 그쵸. 다시 천천히 다. 오, 여기 골반 떨어져요. 균형 맞춰서. 그 사이에 다리를, 짝다리를 많이 하셨거나. 그쵸? 엉덩이 힘 더 많이 들어갑니다. 두 개 더 할게요. 목에 힘 빼고. 그쵸? 복부 힘. 꼬리뼈부터 하나하나. 그렇죠. 오른쪽 골반 떨어지는 거 체크. 다시 다운.
허벅지 뒤에 괜찮으세요? 엉덩이에 많이 들어오나요, 느낌?
나오는 것 같아.
그냥 다 힘드신 거죠? 네, 어깨 힘. 그쵸.
어, 음악 잘 뽑았네.
네. 오, 마음의 평화. 자, 마지막. 그쵸. 하나, 하나, 하나. 목 앞에 근육 짧게 쓰세요. 그렇죠. 더 꽉 누르시고, 그렇죠. 다시 등 뒤 호흡. 다시 천천히 다운. 목에 힘. 그쵸. 세 번만 더 할 건데 이번엔 발 뒤꿈치로만 꾹 눌러줍니다. 그렇죠. 자, 발바닥 닿이지 마세요. 호흡 마시고 힘로.